최근 COVID-19 사태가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post pandemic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각국의 기업들은 최상의 기업 운영을 위해 큰 발돋움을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번 기회에 그 노하우를 살짝 엿볼까 하는데요. 그럼 패널분들을 한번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Cloud4C 코리아 지사장 서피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클라우드4C Customer Success Manager 담당하고 있는 강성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Cloud4C 코리아 SAP Technical Lead를 담당하고 있는 박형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COVID-19은 저희 의식주에 있어서 다방면으로 큰 영향을 끼치고 있는데요. 국제적으로는 어느 변화가 있을지 참 궁금합니다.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코로나, 예, 좀 상당히 delicate한 이제 토픽인데, 지금 이제 어마어마한 변화를 우선 맞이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게 이제 어떤 식으로 나중에 더 변화가 올지는 자, 아무도 모르는 상황인데, 자, 우선 첫 번째로 이제 되게 크게 이제 그 new norm, 예, 새로운 이제 기준이라고 할 정도로 변화한 부분이 제가 보기에는 좀 재택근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재택근무하면 해외 회사 외에는, 외국 회사 외에는 어떻게 보면 와, 진짜 그렇게 일을 할 수 있나? 막 이런 question mark가 많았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오히려 재택근무가 더 normal하고, 아니 회사를 왜 가세요? 약간 이런 이제 추세로 바뀌었고요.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부동산에 특히 해외 같은 경우는 많은 여파가 있습니다. 근데 간단한 예로 예전에는 이제 그 자기 일하는 곳 근처에 이제 메트로폴리탄 안에 있으면 그런 수도권 안에 이제 꼭 살아야 되는 어떤 그런 그 requirement가 있었는데, 재택근무, 그러니까 VDI 바탕에 비대면 재택근무가 활성화되다 보니 오히려 이제 그 자기가 원하는 곳에 이제 살아도 되는 거죠. 예, 굳이 뭐, 예, 예. 이제 그런 변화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동산 업계에도 이제 뭔가 이제 변화가 있고요. 그리고 간단한 예로 이제 호주 정부 같은 경우는 호주 이제 국방부에서는 <clears throat> 지금 어떤 그 feasibility study를 하고 있냐면, 그 COVID 사태 전에 일 효율성과 지금 이제 그 재택근무 바탕으로 하는 일 효율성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일부 이제 컨설팅 회사한테 아예 맡겨가지고 지금 이걸 비교를 하고 있고, 이거를 이제 판단을 해서 큰 효율성 차이에서 차이가 어느 정도 없다. 그러면 이미 이건 신문에 난 거예요. 그래서 없다 하면은 사무실을 대폭적으로 줄이고요. 대폭적으로 줄이고 사무실에 들어가는 이제 비용을 갖고 IT 쪽에 비대면 쪽으로 더 투자를 해서 뭔가 이제 조금 더 이제 그 uncontact에 맞는 그런 사무 환경을 이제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저희가 지금 실질적으로 피부에 와닿는 이제 변화들이고요. 이런 변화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IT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상당히 중요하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3, 4년 전만 해도, 5년 전만 해도 이제 공유 경제, 에어비앤비, 우버 큰일 났습니다. 막 호텔 체인 valuation보다 에어비앤비가 valuation이 더 높아요. 이런 걸 가지고 이제 그때 한참 이제 그 hot topic으로 digital transformation을 해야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COVID-19 사태 때문에 오히려 그런 공유 경제가 또 다시 이제 바뀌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저 같은 경우도 뭐 해외여행 거의 이제 꿈도 못 꿀 상황이고요. 뭐 이제 백신이 나오기 전엔. 그리고 <laughs> 뭐 에어비앤비 제가 그 전에 있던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뭐 가시겠어요, 사모님?
절대로 못 가죠.
예, 못 가죠. 예.
예, 갈 수 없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런 상황인데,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게 어떤 식으로 바뀔지도 모르고 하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그 어떤 이제 변화 관리, change management를 어떤 이제 기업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해야 됩니다. 해야 되고, 그런 것들을 하려면 기본적인 이제 IT infrastructure가 되게 lean하게 가져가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 해외 이제 그 선진 기업들 같은 경우는 통상 이제 그 멀티 클라우드 환경에 아주 효율성을 높이고 end-to-end 이제 클라우드로 어떤 비즈니스 상황에 이제 대처할 수 있게끔 이제 IT infrastructure나 landscape를 상당히 lean하게 가져가는 그런 형태를 지금 많이 이제 목격을 하실 수 있고요. 뭐 이런 얘기를 이제 말씀드리는 요는 어떻게 보면 그 IT landscape에서 제일 중요한 건 ERP core입니다. 코어 시스템이 어찌됐건 agile 해야지 그 주변 이제 주변 이제 시스템들, 뭐 groupware든 뭐 등등등 이런 것들을 이제 그 동시다발적으로 어떤 비즈니스 환경에 맞춰서 변화 관리를 할 수 있다 이거죠. 이제 이 얘기를 하면서 네, 뭐 이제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좀 강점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네.
네, end-to-end라는 생소한 단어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Cloud4C에서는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클라우드4C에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아시아 다른 얘기 잠깐 드리겠습니다. 아시아 최대 tier 4 데이터 센터를 보유하고 있는 컨트롤 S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규모와 기술력을 바탕으로 클라우드 시장에서의 big new player가 되기 위해 클라우드 전문 회사를 설립하게 됩니다. 설립 취지에 맞게 짧은 기간 안에 글로벌 최대의 SAP 핵 프리미엄 supplier로서의 위치를 획득하게 되는데요. 그게 바로 저희가 오늘 소개시켜드리고자 하는 클라우드 4C입니다. 예. 저희는 25개국에서 52개 이상의 지역의 데이터 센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 자체 데이터 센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외에 저희는 multi cloud를 지원을 해드리면서 고객이 원하는 어느 위치에서건에 어디 위치에서의 그 데이터 센터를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본 데이터 센터 외에 DR 센터는 그 다음에 DR 센터의 DR 센터를 고객이 원하는 세계 어느 지역, 어느 국가, 어느 지역에서도 구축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을 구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globally 4천여 개 이상의 고객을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이 중에는 포춘지 선정 500대 기업 중 60개국 이상의 60개 고객 이상을 저희가 서비스를 받고 계십니다. 친숙한 로고와 이제 회사명들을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지금 각 industry별로 top 5 고객들을 지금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뱅킹이라든가 global manufacturing 보시면 세계 top 5 중에서 세 곳의 은행, 그리고 다섯 top 5 manufacturing 중에서 두 곳, 그리고 여기 장표는 안 나와 있지만 한국의 최대 자동차 그룹도 저희의 서비스를 받고 있는 고객이십니다. 그리고 다른 영역에서 미디어라든가 pharmacy 부문에서도 저희가 top 5의 두 군데 이상의, 그러니까 전체 산업 영역에 걸쳐서 top 5를 선정을 하게 되면 최소 두 군데, 최대 세 군데 이상의 고객을 저희가 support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까 소개해드렸던 장표들을, 그 고객사의 리스트를 vertical wise하게 vertical cloud로 구분을 해보았는데요. vertical cloud를 하게 되면 이제 vertical cloud로 말씀을 드리는 게 같은 산업 영역, 비슷한 솔루션을 사용하는 고객들별로 저희가 이제 전문 엔지니어들이 전문성을 가지고 각 고객의 비슷한 사례들을 다양하게 경험하게 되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top 5 고객들, top 5의 세 군데 혹은 두 군데에서 저희가 경험하게 된 best practice를 선제적으로 적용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상향 평준화된 운영 환경을 고객들에게 제공할 수 있는 기반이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고객들은 다양한 고객들의 vertical한 환경에서의 다양한 customer case들이 발생할 수 있을 텐데요. 이러한 customer case들을 저희들이 모아서 Standard Operation Procedure라는 SOP라는 프로세스와 문서를 공유하게 됩니다. 이러한 Standard Operation Procedure를 각 고객들에게 선제적으로 preventive measure 방식으로 적용하게 되면 이미 발생했던 문제들은 더 이상 발생하지 않는 그런 효과가 있을 거고요. 그 위에 저희들은 customer들의 다양한 환경을 customer보다 더 잘 알 수 있는 더 history를 잘 파악하고 있는 dedicated 인력들이 있을 겁니다. 그 인력들이 적용을 하면서 고려해야 될 부분들을 customer에 맞게 customer dedicated 된 SOP를 제공해 드리면서 이러한 부분들을 tracker라는 tool을 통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케이스 발생, Standard Operation Procedure인 SOP 생성, customer adoption의 이러한 customer adoption을 tracker를 통한 선환 구조를 지속적으로 제공함으로써 전체 고객의 운영 안정성을 상향 평준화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고객 Standard Operation Procedure를 고객에게 적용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dedicated SOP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사실 저희 구조를 좀 아실 필요가 있는데요. 저희는 Center of Excellence란 COE 조직이 있습니다. 각 영역의 전문가들로 지원된 조직들이 구성된 조직들이 지원하게 되는데요. 이 부분, 이런 지원 조직과 함께 고객 dedicated된 Customer Success Manager TLO가 존재하게 됩니다. 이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고객의 deploy 시점부터 전체 라이프 사이클을 관리를 하게 되고요. 그러므로 그런 이제 고객의 history와 customer facing을 통해서 고객의 이러한 저희가 생성된 SOP를 적용함에 있어서 보다 안전하게 효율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dedicated SOP를 적용할 수 있는 조직 구조를 아까 말씀드렸던 COE와 고객 dedicated된 인력들의 하이브리드 융합된 방식으로 제공을 해드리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부분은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이러한 부분들을 고객들에게 어떤 식으로 저희가 제공을 해왔고 어떤 value를 제공해 드릴 수 있는지 실제 사례를 소개해 줘 저희가 다음 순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라우드4C만의 특별한 운영 전략 잘 들었습니다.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특별 사례가 있다면 무엇이 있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한국 고객 사례를 짚어보면서 저희 Cloud4C가 어떻게 고객들을 지원하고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는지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서 뭐 강성욱 상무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저희는 이제 각 고객별 standard operation procedure라는 특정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어떻게 대처를 하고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한다라는 그 가이드를 프로세스를 계속해서 축적하고 있고 또 최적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에서 많은 기업들의 digital transformation 성공을 위해서 뭐 여러 가지 기업에 대한 각종 규제 요건이라든지 아니면 security 보안 요건이라든지 그런 요구 사항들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을 충족시켜 드리면서 저희 SOP, 말씀드렸던 SOP 기반의 저희가 이제 AI Ops라고 부르는데요. 자동화, 인공지능 자동화 그런 로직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SAP의 그 어떤 이슈라든지 아니면 기본적인 그 여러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 저희가 자동화가 다 돼 있기 때문에 많은 고객들의 그런 수준 높은 서비스들을 제공해 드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점들이 좀 특별한가라고 사례를 좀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저희는 뭐 작게는 뭐 128기가부터 크게 현재 20테라바이트 하나 장비에 대해서 고객 그 운영 시스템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20테라바이트는 뭐 제가 알기로는 세계 최대 규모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규모의 시스템에 대해서도 저희가 SOP나 저 AIOps라는 그런 저희만의 노하우를 가지고 물론 이제 초창기에 적용하고 또 안정화하는 기간은 필요하겠습니다만 현재는 20테라바이트라는 하나 장비에 대해서 훌륭히 지원하고 큰 이슈 없이 고객들이 무장애로 안전하게 시스템 운영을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잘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사례도 말씀을 드리면 뭐 언급은 됐었지만 저희가 이제 뭐 기업들의 어떤 비즈니스 연속성에 대한 요구사항으로 DR 센터를 구축하고 싶다라는 그 요구사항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근데 뭐 전 세계적으로 데이터 센터나 아니면 데이터 센터를 보유하고 있고 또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해외 어느 곳에서 어느 곳이라도 고객이 원하시는 곳에 DR 센터를 구축해서 원거리 해외 DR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손쉽게 고객에게 이제 서비스를 제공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사례를 살펴보면 아무래도 이제 ERP 시스템을 운영하시면서 복잡한 어떤 landscape라든지 아니면 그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필요한 third party solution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런 그 third party solution들에 대한 포트폴리오도 저희들이 다양하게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고객이 원하시는 그런 third party solution도 훌륭히 저희들이 같이 함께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사례를 지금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뭐 어렵게 생각하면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희는 그런 것들을 여러 가지 제도와 아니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통해서 훌륭히 고객들의 서비스를 지금 지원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역시 글로벌 고객들과의 경험이 풍부한 덕분인지 클라우드4C만의 노련함이 엿보이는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기 앞서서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앞으로 클라우드4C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